안녕하세요. 오늘 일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이번 주 주중 마지막 예, 오늘의 알트코인은 시아코인으로 선택했습니다. 예, 최근 계속 이번 주에 계속 강세 종목으로 올라온 종목이기도 합니다. 예, 시아코인 예, 체크하고요. 예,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시아코인은 예, 파일코인과 더불어서 스토리지 코인, 파일코인과 더불어서 예, 분산형 클라우드 기반의 예, 스토리지, 예, 파일 저장 관련돼 있는 서비스를 위한 이제 결제 암호화폐입니다. 최근에 어, 이전에는 스토리지 코인의 강세 모습들과 더불어서 예, 에스씨 시아코인에서 움직임도 긍정적으로 나왔었는데, 어, 이번에 반등 구간의 움직임에서도 꾸준히 일단 우상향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트 보면서 또 분석 이어갈게요. 예, 주봉 차트를 보게 되면요. 주봉 차트에서는 이십일 년도 강한 모습을 만들고 난 다음에 상반기에 하반기에 구간 끝을 공략하고 난 다음에 예, 매물대 중요값 일 번과 이 번, 이 번과 일 번이죠. 매물대 공략이 다 됐습니다. 그럼 사실상 여기는 돌파를 볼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예, 이 움직임 이후에 이십일 년도 하반기에 이런 매물대 확인이 종가로 됐으니까 차트적으로는 예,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어 놓-, 놓았다는 얘기죠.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어 놓은 지금 차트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십이 년도에 조정의 움직임을 보면은, 어, 조정폭이 다른 차트들에 비해서는 아주 크진 않아요. 어쨌든 이십이 년도에 상반기에 약반등이 나왔다가 이십이 년도 오월에 추가 하락이 전개되면서 구간 끝 아래로 내려오고 구간 이탈 칠 원대 아래로 내려옵니다. 예, 그런 뒤에 이제 이십삼 년도 반등 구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요 차트의 현재 움직임을 보면, 어, 전체 뭐 전반적으로는 우리가 절반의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이라는 얘기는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꼬리가 꽤 길었죠. 꼬리가 꽤 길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절반이 절반 구간의 공략이 이루어지면 사실상 여기 이십일 년도 나왔던 상반기에 나왔던 구간을 다 공략하는 움직임이 전개되는 게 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고 있는 건 여기에 종가 확보 여부를 보는 거죠. 항상 계속 언급드리지만, 어, 전체의 절반을 끊어내는 과정은 이십이 년 전체의 하락 구간을 하락을 정리한다는 구간 의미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월봉과 주봉, 예, 일봉 모두가 다 종가가 확보돼야 됩니다. 자, 이런 뒤에 조정이 나오고, 예, 반등세가 나오는 게 찐 상승이라고 보고 찐 반등으로 보고요. 이 경우에는 앞에 고점을 갱신할 개연성이 높죠. 그렇게 전개될 개연성이 높은 겁니다. 그다음에 지금 현재 여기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사십구 점 칠구니까 그 오십 원입니다. 오십 원. 오십 원이고 어, 이번 최저점 바닥이 대략 뭐 한 이 점 칠 원 정도 되니까, 예, 이 점 칠 원 정도, 이 점 팔 원에서의 반등이니까 굉장한 상승세가 나오는 거예요. 만약 여기를 간다라고 하면. 근데 여기를 가는 과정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죠. 구간이 컸기 때문에, 예, 구간을 확인하고 가는 과정들에서 지지를 확보하고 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추세 전환과 추세, 아, 추세, 추세 전환하는 움직임, 그리고 상승 추세를 타야지 비로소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예, 그런 관점에서 이평선에서의 관점으로 보면 현재 시아코인의 움직임은 오십이 평을 이번 저점 반등, 유월달 저점 반등 이후에 오십, 주봉에서 오십이 평에 대한 공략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졌고요. 예, 이번 시월달 반등에서는 예, 오십이 평을 올라타서 오십이 평 지지받고 예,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추세 상승을 만들었죠. 이 추세 상승은 이백이 평 위로 올라와서 예, 상승 추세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 상승 추세의 전, 이전 계속 지속은 오십이 평이 이백이 평을 골든 크로스로 예, 상방 돌파하는 걸 얘기합니다. 예, 이 움직임이 전개되려면 여기 오른 만큼 이백이 평의 오른 만큼의 추가 상승 그리고 추가 움직임 정도를 예상해 볼 수 있어요. 예, 요렇게 예상을 해보면 여기가 자, 전체 하락 구간의 사분의 일 자리고요. 이십사 점 이십오 원 정도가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팔분의 일 자리가 그러면 한 십오 원 정도 되네요. 십사 점 오 원입니다. 예, 요 관점을 보면, 아, 여기는 지금 현재 종가로 지금 현재 공략 중이죠. 예, 종가로 공략 중인 상태입니다. 아, 그러면 이백이 평 위로 회복하고 이백이 평에서의 되돌림, 그리고 예, 골든 크로스를 만들기 위한 추가 상승 움직임을 전개된다면 여기 이십오 원 사분의 일 자리에 대한 종가 공략 여부를 좀 더 긍정적으로 보고 살필 수도 있겠다. 이거는 시나리오입니다. 시나리오. 예, 이평선과 캔들의 움직임으로 살펴보는, 예, 예상해보는 시나리오적인 관점입니다. 예, 그러면 여기 사분의 일 자리인 이십오 원대를 공략할 수 있겠다. 종가로. 예, 요게 베스트한 모습들로 이해되고 있고요. 이 구간을 가는 과정에서 자, 앞에 반등 나왔던 구간들을 차근차근 살펴보면 이십이 년도 하단 변고, 이십이 년도 하단 변고까지는 안 갔어요. 그리고 올라오면서 여기 중요값들에 대한 매물대, 여기는 돌파가 가능한 자리였죠. 매물대 육 점 오사 원 위로 올라오는데 여기서 지지를 받지 않았어요. 팔 점 사칠 원에 대해서는 여기 음봉의 꼬리가 팔 점 사 원입니다. 그러면 아, 여기는 음봉의 지지를 받았네. 음봉의 종가 지지를 받았다. 팔 점 사칠 원. 예, 그렇기 때문에 십사 점 구 원에 대한 공략이 현재 진행 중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이제 역학관계에서 보는 저희들이 보는 관점이에요. 그러면 십사 점 구 원 위에 종가를 확보하는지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주봉의 종가. 이게 이제 시아코인에서, 시아코인에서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월요일 날 아침 아홉 시에 되죠. 여기 위로 종가 확보하는 게 여기 팔분의 일 자리인 십사 점 오 원 위에서 종가 확보하는 것과 이어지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주봉이 일단 확보가 된 거죠. 예, 그런 부분들을 이번 주 움직임에서 살피시고요. 그러면 시아코인에서는 일단 그 구간에서 예, 버텨야 됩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 잘 버텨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 움직임이 확정되면 추가 상승세를 이어갈 개연성이 있겠죠. 그 움직임이 다음 주 움직임으로 볼 수도 있는데 이게 긍정적일 때 그런 겁니다. 예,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여기는 돌파 개연성이 있는 자리죠. 예, 그래서 위로 올라왔다가 여기 지지 받는지도 보셔야 되는 과정이 있으니까 이게 시아코인의 지금 현재 시점에서 긍정적으로 본다면 예, 다음 주 월요일 날 예, 주봉의 종가가 위에서 마련되고 눌림이 나오면서 십사 점 구 원에 대한 확인 하고 빠르게 양봉 전환해서 추가로 반등세를 이어가는 모습이 나오면은 시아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가장 긍정적인 예, 움직임, 그럼 주초에 약간 눌림, 그리고 이후에 다시 재차 반등 여부를 살필 수 있겠습니다. 예, 요 과정이 여기는 돌파 개연성을 보니까, 근데 앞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여기 십일 점 팔 원 위로 올라와서 양봉 꼬리로 받고 올라갔으니까 여기 이후에 큰 조정에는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염두에 두고 가, 봐야 돼요. 여기는 이제 음봉의 종가 지지를 받은 상태고, 예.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지금 현재는 올라가는 관점이니까, 자, 여기 팔, 사분의 일 자리죠. 이십오 원을 공략하게 되면 의외로 여기 중요값 이 번과 일 번에 대한 공략이 같이 나올 수 있어요. 삼십 원까지 열어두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도 그럼 뭐죠? 돌파를 볼 수 있는 자리예요. 둘 다. 이십삼 점 구 원하고 예, 삼십 원이 두 값 모두 돌파가 가능한 자리니까 오, 여기 위로 오는 시점부터 여기에서 지지받고 나서부터는 어, 오른 만큼 오르는 움직임이 추가로 강하게 전개될 개연성도 있겠네. 시세 분출이 나올 개연성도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니까 사실 시아코인의 경우에는 다음 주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요. 다음 주 주봉 마감과 추가 상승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여기서 또 다른 음봉을 하나, 거래량 터진 음봉을 하나 더 만들고 가게 될지, 아니면 그냥 빠르게 빠르게 시세 분출을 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질지 여부를 좀 더 살펴봐야 되는데, 이제 음봉이 전개되면 아무래도 여기서 좀 머무는 시간, 박스권 전개되는 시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움직임으로 빠르게 가야 된다면은 다음 주 움직임도 상승세로 이어가야지만 되는 지금 현재 모습이에요. 예, 그런 부분들로 가게 되면 여기까지 볼 수 있겠죠. 중요값에 대한 매물대 예, 여기는 구간 끝 오고 난 뒤 한번 매물대 확인이 됐으니까 여기를 돌파 개연성을 가지고 봅니다. 예, 이 여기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자, 이, 여기 오십 원대도 공략할 수 있어요. 예, 이런 움직임으로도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어디서 하는지를 일단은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시아코인의 경우에는 뭐 요런 값들의 구간의 움직임을 염두에 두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자, 그 다음이 주봉의 값을 끄고 일봉을 기준해서 살펴보면요. 예, 일봉의 기준에서 보면 자, 여기 구간이 구간 끝이죠. 예, 이십일 년도 상반기에 나왔던 예, 일 파, 여기는 뭐 패스하고 일 파동, 일 파동 구간, 그리고 이 파동 구간, 삼 파동 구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어, 아까 우리가 지금 기대하는 움직임은 여기까지를 기대하면서 본다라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오면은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 수 있겠다. 왜냐하면 여기, 예, 여기는 저항입니다. 저항. 예, 저항입니다. 예, 삼십 원대 공략이 나왔을 때는, 어, 저항의 관점으로도 접근해서 봐야 되겠다. 예, 이 과정에서 이십삼 점 사 원 위로 올라오는 것과 이어서 봐야 되겠죠. 예, 여기는 구간이 이미 다 만들어져 있어요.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예, 위로 올라오는 시점에서는 돌파 개연성을 가지고 보고 여기는 저항 관점으로 봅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일봉 차트를 보고요. 전체 움직임에서는 어, 긍정적인 모습들이 전개되고 있는데 현재 여기 일 파동 구간에 대한 상단 변곡 공략이 전개되고 있는 중이죠. 여기 구간 끝 위로 올라와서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요런 관점이 이십이 년도 오월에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은 현재 이어지고 있어요. 이때 움직임이 구간 끝에 대한 공략이었고요. 예, 여기 보면 이십이 년도 오월에 하단 변곡, 예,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왔다가 재차 조정이 나왔다가 돌파하면서 이월에 이십이 년도 오월에 중요값들 매물대 공략이 전개됐죠. 전개되고 난 뒤에 재차 반등세가 나오면서 구간 끝과 구간 이탈, 네, 여기에 대한 공략도 나왔고요. 그리고 다시 조정 이후에 여기 음봉 꼬리가 나왔어요. 칠 점 칠삼 원에 대한 지지를 하고는 다시 빠르게 말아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예, 지금 현재 급하게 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이 움직임이 현재 모습을 보게 되면 십이 점 사 원과 여기 십삼 점 사 원 그리고 십육 점 팔 원에 대한 공략 여부로 이어지는지도 봐야 되겠죠. 자, 지금 이제 살펴봐야 되는 값들이 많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요 현재 구간에 여기 와 있으니까 자, 이런 값들을 보고 이후에 추가 상승 움직임이 나오는지 여부도 살펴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지금 현재 보면은 하단 변곡부터 하나씩 하나씩 찾아와서 볼게요. 자, 하단 변곡, 이십이 년도 하단 변곡과 이십삼 년도에 나왔던 예, 상승 파동이 있었고, 이후에 움직임에서 구간 끝 사 점 삼공 여기를 유월 달에 하방 이탈하고 다시 올라오고의 연속이죠. 사 점 삼 원과 사 점 사 원에 대한 예, 공략과 지지 여부를 보면, 아, 여기는, 여기는 음봉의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하단 변곡 사 점 사일 원에 대해서는 양봉의 꼬리로 지지가 이루어졌어요. 어, 그러면 여기는 반쪽짜리 지지, 여기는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그 이후의 움직임을 보면, 자, 여기 오 점 사일 원에 대해서는 음봉의 지지, 음봉 종가 지지, 그리고 오 점 육구 원에 대해서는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두 번 받았어요. 양봉 꼬리까지 치면 세 번의 지지를 다 받은 셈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무척 센 거죠. 무척 셉니다. 예, 사 점, 여기 이십삼 년도 이월달 반등 구간에서의 지지 라인들을 딱딱딱 밟으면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이 움직임이 그래서 육 점 육사 원 위로 강하게 돌파가 나왔고요. 아, 이렇게 보게 되면 움직임을 기초해서 보면은 다음 조정 구간도 대략 눈치를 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에서의 움직임을 보면 상단 변곡 육 점 육사 원 위로 종가가 올라왔죠. 올라왔습니다. 그 올라온 움직임이 지지를 받지 못하고 하방 이탈했다가 중요값에 대해서 지지를 받고 반등세를 이어가면서 돌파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이십이 년도 오월에 중요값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테스트가 전개됐고요. 이 과정들을 이어서 보면 여기 구간 끝에 대한 종가 공략 이후 조정이 나왔고요. 조정이 나왔습니다. 조정이 움직임이 이때 양봉, 요 음봉이 나왔겠죠. 여기 칠 점 칠삼 원에 대해서 지지를 하나 만들고 양봉으로 끌어올려 버렸어요. 여기서 끌어올려 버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까지 한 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구간 끝 돌파해서 양봉 꼬리 지지를 받고 그냥 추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시아코인의 움직임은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을 확보하면서 가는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정도로 얘기를 드릴 수 있고요. 이 움직임이 일봉 차트에서는 여기 예, 팔분의 일 자리죠. 팔분의 일 자리에 대해서 예, 종가 확보를 했습니다. 예, 지지 테스트는 아직 확정 짓지는 못한 모습이에요. 예, 이 움직임이 현재 진행형이고요. 예, 진행형이기 때문에 여기 상단 변곡, 이 값도 보면 조건을 만족하고 있죠. 구간 끝 조건 만족해서 십육 점 팔 원 위로 올라가겠네. 예, 여기도 지금 공략이 전개되고 있죠. 여기 음봉의 종가가 십삼 점 사 원입니다. 예, 십삼 점 사 원이에요. 그러면 여기 값에 대해서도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 지지, 예, 여기에 지지, 그리고 십삼 점 사 원에 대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니까 십육 점 팔 원 위로 일봉의 종가가 올라가는지 여부를 살피는 관점이기 때문에 현재의 지금 추세 상승 움직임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지금은 그 가능성이 좀 있다. 이 과정 이후에 약 조정의 움직임이 다시 나오는지를 좀 살펴보고요. 아니면 추가 상승이 볼밴 상단을 찍고 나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겁니다. 예, 그 움직임이 나오면 여기 보는 중요값, 여기 구간끝 이십삼 점 사 원, 그리고 이십사 점 구 원, 그리고 삼십삼 점 오 원, 예, 삼십오 점 구 원, 그리고 여기 삼십팔 점 육구 원, 여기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기 위한, 예, 종가 확보 여부를 관찰해보자. 근데 여기서부터는 대응의 영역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는 대응의 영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응의 영역으로 보고 있다. 여기 하나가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대응 관점으로 보고 있다는 내용들, 예, 언급을 드리고요. 자, 요 움직임들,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의 움직임이 대략 십오 원이니까, 예, 어, 삼십 원대 간다면, 아, 지금 현재 가격 대비로도 대략 한 백 퍼센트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볼 수 있겠네. 열어두고 볼 수 있겠네. 여기 반드시 이, 이게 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구간은 현재 십육 점 팔 원에 대한 종가 회복과 지지 여부를 관찰하고요. 이 움직임이 여기 구간 이탈 십오 점 팔 원 위로 올라오는 것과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십삼 점 사 원에 대해서 구간이 열린다라는, 예, 관점으로 차트 움직임을 살피게 됩니다. 이 과정이 사분의 일 자리, 이십이 년도 하락 구간의 사분의 일 자리에 공략하는 값과 이어집니다. 우리 이런 값들은 월봉과 예, 주봉, 일봉 모두에서 종가를 확보하는지를 살피는 과정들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일월 말 움직임하고도 일월 월봉 마감 움직임하고도 같이 봐야 되는 문제가 있다. 예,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예, 그 이후의 상승 부분은 이후에 조정 이후에 지지 라인이 확보된 뒤에 고민해도 되고요. 현재는 그래서 여기를 공략을 해서 종가 확보하고 이 종가 확보하는 과정에서 여기를 다음번에 돌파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흔적을 남겨놓고 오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런 값들에는 매도를 걸어 놓으면은, 예, 지정가 매도를 걸어 놓으면 아마도 움직임이 나오면서 체결될 가능성이, 음, 좀 있어 보인다. 있어 보인다 정도입니다. 예, 무작정 간다라고 보는 건 아니고요. 자, 이 과정을 놓고, 예, 우리가 체크하는, 예, 파동의 관점으로 살펴보면요.
파동의 관점으로도 살펴보면 현재 우리가 기대하는 움직임은 여기입니다. 자, 여기 지금 현재 육 점 구삼 위로 올라와서 지금 지속적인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죠. 예, 그 움직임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 지금 현재 이 파동은 넘어섰고요. 삼 파동 공략이 현재 진행형입니다. 예, 십육 점 칠 원이, 십육 점 칠 원, 십육 점 팔 원이 예, 삼 파동의 고점이에요. 예, 여기서 컷이 되면 제일 안 좋은 겁니다. 예, 사 파동의 종가를 확보하는지를 지금 에스씨코인은 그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는 거고요. 여기 사 파동이 십팔 점 이이 원에서 이십 점 육 원입니다. 자, 여기에서의 움직임이 사 파동, 그리고 오 파동은 이십이 점 일 원이에요. 자, 어디에서 종가를 확보하는지 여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로의 구간 움직임이 만족되면 이 과정에서 여기 위에도 사분의 일 자리에도 종가를 확보하는지를 보자라는 얘기로 조금 더 확장해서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는 여기 구간대의 움직임은, 여기에 구간대 움직임은 이미 지난 십이월 달 움직임에서 여기 구간대에 대한 확인은 다 된 걸로 보여요. 그래서 현재는 여기에 영향을 좀 더 직격적으로 받고 있다, 예, 직접적으로 받고 있다 정도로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시아코인의 현재 움직임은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들을 만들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비트코인의 약조정 가능에서도, 뭐 지금 구간에서도 강한 모습을 이어왔던 상황이라 뭐 추가 상승 가능성 여부를 조금 지속해서 봅니다. 여기서 우선적으로는 십사 점 오 원에서의 지지, 십삼 점 사 원에서의 지지 여부도 열어두고 보고요. 예, 여기로는 십오 이평, 구 이평에 대한 테스트와 십오 이평에 대한 테스트를 할 때 여기에 대한 테스트를 다시 하고 올라갈 수 있고요. 아니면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십삼 점 사 원에 대해서 재차 테스트를 할 개연성도 열어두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은 여기를 공략했다가 지지받는지 보자는 게 지금 현재 진행되는 파동에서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는가. 이후의 움직임이 여기 십육 점 팔 원 위로 돌파해서 지지를 받으면 구간의 움직임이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여기를 값들을 만족하러 가는 움직임이 재차 전개되는 움직임을 염두에 둘 수 있, 있기 때문에 주봉 차트하고 이어서 보고 일월의 월봉과 이런 부분들을 연계해서 본다면 예, 다음 주 움직임, 에스씨코인의 다음 주 움직임도 어, 좀 긍정적으로 나와야지 되는 상황으로 본다 정도예요. 그렇다고 반드시 나와야, 나온다는 게 아니고 나와야 될 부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움직임이 전개되려고 하면 예, 제시해드렸던 파동이나 이런 값들에서의 지지가, 예, 지지 테스트가 완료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가면서 밟고 가고 이런 식의 움직임이 전개되는지를 살피자라는 게 에스씨코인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뭐 차트 움직임의 큰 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메이저 알트코인들에서의 뭐 리더의 움직임들이 다 월봉의 관점을 지금 또 보고 있는 중이니까 월봉이 마감되기 전에 긍정적으로 어디를 확보하는지 여부를 꼭 확인하시고요. 예, 이렇게 중요값들에 대한 월봉의 확보가 진행이 되고 나면은 꼭 눌림이 나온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면서 예, 대응 포인트를 어디로 잡을 건지를 고민하시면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오늘 주중, 이번 주 주중 마지막 알트코인으로 그동안 이번 주에 좀 강세 모습을 보였던 시아코인으로 선택을 했고요. 예, 시아코인에서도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예, 항상 감사합니다.